81kg에서 80kg 왔다 갔다 해요. 이번 주에 49kg가 목표였는데 49kg를 결국 못 찍을 것 같아요. 어쩌면 지금 79kg를 찍었을 수도 있어요. 지금 상황에서도. 차피가 무게를 많이 차지하거든요. 근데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차피를 먹었는데 뱃속에 들어있는 차피 무게를 생각하면 79kg일 수도 있어요. 아침에 캐변 보고 저녁 안 먹고 그리고 다시 한번 캐변 보고 재면은 완전 정확해.